어, 꺼지네. 저기 장애인 수영장에서 어, 지금 수영을, 수영을 하고 이제 나왔습니다. 수영이, 수영이라 해봐야 뭐 물속에서 걷는 거죠. 물속에서. 물속에서 걷기, 걷기 훈련하고 오십 분 하고서 지금 여섯 시에 나와가지고 뭐 실제 충전된 건 이제 빼고, 그리고 이제 지하철 타려고 지하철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집사람은 뭐 기다리기 지루하니까 벌써 갔나 봐요. 집사람은 수영을 못하게 돼갖고 저만 하게 돼가지고, 아, 이거 이쪽으로 못 나가는데 이거 저쪽까지 어떻게 가? 큰일 났네. 이 배터리가 금방 달 텐데. 아무튼 이쪽으로, 아, 저쪽으로 나가는 길이 있을 거예요 아마. 저기는 막아놨네. 여기 공사를 해가지고 지금 저쪽에, 저쪽으로 지금 공사를 다 했고 다 막아놨어요. 그래서 갈 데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나가고 있어요. 근데 저쪽으로 돌아서 가야 되는데 지금 이게 저쪽 돌아서 나가야 되는데 지금 이쪽을 다 막아놔가지고 이쪽으로 해가지고 저쪽으로 나가는 데가 있나 모르겠네. 나가는 데가 있어. 아, 있구나. 저쪽으로 나가가지고 전철을 타러 갑니다. 전철. 근데 우리 집사람은 그냥 갔나 봐요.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애가 타서 갔나 봐요. 뭐 두 시간을, 두 시간을 소비했으니 여기 와서 집사람은 수영, 저만 가까스로 저 여기 접수 저번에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접수 여섯 시 반 차, 첫차 타고 저 장애인, 장애인 콜택시 타고 와서 접수를 했는데 저만, 제가 맨 마지막으로 턱걸이, 턱걸이로 돼가지고, 아유, 혼자, 혼자 그냥 벽 붙잡고 그냥 가장자리 붙잡고 왔다 갔다 왕복 훈련 열 번 하고 좀 쉬다가 또 왕복 훈련 열 번. 이거 봐요. 여기 다 뭘 질라나 본데, 이게 다 이렇게 파헤쳐 놓은 거 보니까 이쪽에 다 저기 밭이었, 저기 잡초가 많았었는데 다 뭘, 뭘 질려나 봐요. 여기다 또. 그래서 저는 지금 충전 다 돼갖고 지금 충전하고 지금 집에 가려고 이제 전철 타고 가려고 지금 예, 도로, 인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배터리가 그렇게 넉넉하질 않아 가지고 방전된 배터리라 많이 가질 못해요. 많이 가질 못하고 조금 가다 보면 떨어지고 그런데 이게 전철역까지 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전철역까지 갈 수 있을런지 도전하는 거죠 뭐. 이것도 도전. <laughs> 뭐든지. 아유 참, 뭐든지 쉬운 게 없네요. 그래서 좀 저기 잘 될 줄 알았는데 그렇게 안 되구만. 이런 것도 뭐 쑥 같은 것도 뜯어서 뜯어서 뭐 먹을 수 있겠는데 약간 위에만 딱 조금씩 뜯어가지고. 그래갖고 지금 어, 아직까지 배터리가 아직까지 저기 힘을 써요. 힘을 쓰는데 이게 전철, 전철역까지 갈 수 있냐, 난 그걸 이제 보는 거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 여기 충전기가 좋아요. 좋아. 좋아가지고 한번 해봤어요. 충전. 어, 약간 제가 여기서 영상을 접고, 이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영상을 접고, 그리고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